마을을 순찰하던 경찰관의 눈앞에 정체 모를 생명체가 무리지어 나타났습니다.
음, 저게 뭐죠?
뜻밖의 광경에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다고요.
순찰 중에 가는데 검은 무리떼가 몰려오고 있었습니다. 순간적으로 저는 아, 이게 멧돼지가 아닌가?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는 당나귀더라고요.
당나귀. 어.
도로 한복판에.
예? 당나귀요? 가까이 다가오는 녀석들을 자세히 보니
어머.
어?
어, 정말 당나귀가 맞습니다.
그렇네요.
그런데 도로 한복판에 당나귀라뇨? 게다가 한두 마리도 아니고 무려 여섯 마리의 당나귀가 떼로 나타난 건데요.
떼로 탈출을 했나요?
대체 어디에서 온 건지 난감하기만 하던 그때 불현듯 떠오른 장소가 있었답니다.
마을에 있는 당나귀가 아닐까 주인하고 통화를 했더니
농장이 있나요?
아.
자기네 당나귀들이 가출을 했다.
아이고.
가출을 했어요.
당나귀들을 집으로 돌려보내기 위해 순찰차로 녀석들을 유인하기 시작하는데요. 농장에 도착하자 알아서 멈추는 당나귀들. 알고 보니 녀석들은 농장에서 오백 미터 떨어진 지점에서 경찰을 맞닥뜨린 거였죠.
멀리 못 갔네요.
집을 나온 지 약 이십 분 만에 무사히 농장으로 돌아갈 수 있었는데요.
다행이죠.
네.
한밤중 탈출 소동을 벌인 당나귀들, 대체 어떤 녀석들인지 궁금한데요. 오, 이렇게 순해 보이는 녀석들이 대체 어떻게 가출을 했던 거죠?
사춘기인가요?
얘들이 열고 닫고 하는 걸 몇 번 보면 지들이 입술로 다 그 장치를 열어요.
어,
어
조금만 좀 소홀하면
똑똑하네요.
똑똑하다.
그걸 입으로 다 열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어?
아, 저 나왔다.
또
저. 아.
잠깐 이야기를 나누는 사이 또다시 탈출을 시도한 당나귀들.
스톱할게요, 여기서.
야.
이렇게 나간다고. 자, 들어가.
못 열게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녀석들 앞에 세워두었던 카메라에 탈출 장면이 고스란히 포착됐는데요. 앞발을 이용해서 문을 옆으로 밀더니 틈 사이로 쏙 하고 빠져나옵니다.
아.
한 마리가 성공하니 다른 녀석들도 줄줄이 동참하는데요. 당황한 주인 아저씨가 당나귀들을 몰아보지만 어째 들어갈 기미가 안 보이죠? 그런데 갑자기 발생한 돌발 상황.
어?
어?
또 나가요?
어이구? 당나귀 한 마리가 농장 밖으로 내달리기 시작한 겁니다. 한 마리가 달아나자 다른 당나귀들까지 합세해 농장을 벗어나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렇게 마치 한 몸처럼 탈출에 성공한 여섯 마리의 당나귀들.
통제가 안 되네요.
그러나 그 시간은 그리 오래 가지 않았으니 소심한 가출을 마치고 곧 다시 농장으로 돌아왔습니다.
당나귀 머리가 되게 좋아요. 자물쇠나 걸쇠 이런 것도 여는 재주가 기가 막히거든요.
그렇군요.
나가는 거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하나 움직이니까 덩달아 드르르 따라 나간 거다. 환경이 바뀌면 스트레스 받기 때문에 다시 돌아왔을 거다.
농장 공사 때문에 임시로 마련한 거처에서 발생한 일이었다고요. 곧 원래의 보금자리로 돌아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자, 앞으로는 문단속 철저히 할게요.
그럼요, 꼭 잊지 마세요.
한밤중 도로를 배회한 당나귀들. 집 나가면 고생이라는 거 너희들도 이제 알겠지?